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리뷰들이 있습니다. 화장품 리뷰, 먹을 것 리뷰, 입을 것 리뷰까지 정말 다양한 종목의 제품들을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서, 웹에서, 동영상으로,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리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리뷰는 진짜일까요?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나요? 효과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인가요? 리얼로 내 가슴속에서 100%, 100% 느끼는 감정 그대로 리뷰를 하는 거 맞나요? 그래서 이 허준은 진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못 참아서 여러 군데에서 리뷰를 했던 제품들, 사람들이 올려놓은 글들을 보면서 솔직한 리뷰, 진짜 리뷰를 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 허준의 진짜 리뷰쇼, 오늘의 리뷰 제품은 바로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는 미팩토리 3단 돼지 코팩입니다. 사람들이 올리브영에 있는 이 코팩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불려주고 뽑아주고 진정시키자 라고 되어 있는데 왜 3단 코팩인지 이 뚜껑을 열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코 피지, 블랙헤드, 모공, 집중 관리라고 써있죠. 요게 블랙헤드인 것 같습니다. 푸잉! 뽑지 말아주삼! 이라고 하고 있죠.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3단이에요. 스텝 1, 스텝 2, 스텝 3. 3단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3단 돼지 코팩인 겁니다. 이 3단 돼지 코팩이 3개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약 7,000원이 좀 안 되거든요. 6,900원인가 했으니까 한 개에 2,300원 꼴입니다. 따로 설명서는 없고요. 앞에 보면 1단계 피지를 불려주고 2단계 피지만 쏙 뽑아주고 3단계 산뜻하게 모공 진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5분, 10분, 5분 코스고요. 이 뒤에 설명서가 있습니다. 먼저 1단계입니다. 피지를 불려주어 피지를 제거를 준비하는 시트입니다. 일단 이거를 5분 동안 코에다 하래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죠? 요걸 코에 올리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 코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한 10분 정도 되지 않았어요? 그죠? 10분 정도 됐죠? 잠깐만, 나 휴지에다가 뜨거운 물을 좀 적셔올게. 이거를 떼어내고 그 다음에 코에다가 따뜻한 물을 이렇게 올려놓는 거지. 코가 따끈따끈합니다 지금. 이걸 한 다음에 이걸 떼어내면서 바로 2단계 시트를 코에 붙여주는 겁니다. 2단계 피지만 쏙 뽑아주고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이런 식으로 밴드 붙어있듯이 이런 식으로 테이프 붙어있듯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붙이겠습니다. 손에 절대 물이 묻으면 안 된대요. 여러분, 넓은 부분이 위에요. 이렇게 하고 10분 있어야 돼. 자, 여러분, 드디어 10분이 되었습니다. 과연 허준의 코에 블랙헤드나 피지는 돼지의 마수의 손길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인가? 지금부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뽑히는 느낌인데, 느낌상. 이게 느낌상, 아, 그렇지. 이 정도의 탄도가 있어야지 뽑히는 건데.
어? 어? 가만히 있어봐. 아, <laughs> 내가 보여줄게요. 근데 이게 안 보일 것 같아요. 보여, 보여, 보여. 보이죠? 아, 보인다! 대박! 대박! 보여요? 점점점점점점 나오는 거. 피지. 보이죠? 와, 대박. 와, 코팩이 무슨 효과는 있네, 그지? 여러분, 순 엉터리는 아니네. 코 상태 한번 볼게요. 오! 오, 꽤 깨끗한데? 원래 내가 여기가 블랙헤드가 많아. 이 부분이. 이 부분도, 이 코 끝 부분에 제가 블랙헤드가 좀 많아요. 확실하게 좀 깨끗해졌는데? 오! 효과 있어, 이거? 완벽하게 조건을 잘 맞춰서 하면 블랙헤드나 피지가 훨씬 더 많이 뽑힐 것 같아. 올리브영에서 구입한 미팩토리 3단 돼지 코팩 하나에 2,300원 정도 되죠. 한 세트가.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땐 한 달 정도는 쓰는, 용도가 아닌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런데 워낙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자주 쓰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쓸 것 같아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very very nice item, 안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재미로 쓰는 아이템, 요 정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피지가 뽑히는 정도는요, 사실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완벽하게 재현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뽑혀있는 피지는 상당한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효과 점수는 높았습니다. 효과 점수 8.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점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코에 붙이는 요 세 장이 한 장당 무려 800원 이상씩 세 장이 들어있다는 게 사실은 가성비 입장에서는 조금은 비싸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가성비 점수 6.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는 재미가 있어요. 어떤 나의 코에 있는 피지들이 뽑혀 나올 때, 블랙헤드들이 뽑혀 나올 때 나의 피르가즘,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재미 점수 8.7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더한 점수, 허준이 생각하는 3단계 돼지 코팩 종합 점수는요 7.83 드리겠습니다. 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너무너무 좋은데 8점을 넘기기엔 굳이 그 피지를 뽑겠다고 돈을 들여서 코에다가 바른 다음에 뽑아내서 막 으하하하 이럴 필요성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점수를 조금 낮췄습니다. 하지만 코팩을 사용하고 피지를 뽑기를 좋아하시는 분, 피지를 뽑아야 뭔가 개운하신 분, 내 피부 상태를 100% 깨끗한 구멍으로 만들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9점을 드려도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혹시 나 이런 아이템 요즘에 대박이라고 하던데, 이거 정말 재밌던데, 이거 정말 효과 짱이라는데, 와 이거 정말 내가 믿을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이거 리뷰 좀 대신해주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리뷰를 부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제품